안녕하세요, 베트남 시청자 여러분들. 저희 오마이걸입니다.
야, 같이 한 그 찐땅빈이랑 리윤이 언니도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뭔가 sweet guy님이셔서 <laughs> 너무 즐거웠습니다.
아. 맞아요.
근데 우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요리에도 실력이 있으신 것 같고 먹방에도 소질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요리를 사랑하시고 요리에 진짜 딱 걸맞는 뭔가 그러신 분들인 것 같아서 너무 너무 행복한 여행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
맞아. 음, 맞아요. 음, 맞아요. 그리고 두 분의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요. 사실 한국이 너무 좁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미국 막 여러 여러 나라를 돌면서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 드라마들이 나왔던 많은 나라들을 돌면서 또 멋있게 드라마 여행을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베트남에도 저희 오마이걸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놀랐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오마이걸로서 또 공연으로서 인사드렸으면 좋겠고요. 또 이렇게 저희 둘로 이렇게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살짝 설렜어 난.
살짝 설렜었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